열왕기상 9장 10절부터 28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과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려 하였습니다. 전에 애굽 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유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벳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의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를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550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아멘.
자, 오늘 읽은 말씀에 보는 솔로몬 건축, 성전 건축, 그리고 또 그의 왕궁을 건축한 20년 세월 이후에 또 그와 함께 했던 사람들에 대한, 특별히 여기는 이제 두로 왕 히람에게 그에 상응하는 보상을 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리고 그 외에 솔로몬의 또 나머지 업적들을 또 후반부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10절을 보시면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그랬죠? 그러니까 성전을 짓는데 7년, 그리고 자기의 궁궐을 짓는데 13년, 그렇게 해서 20년 세월, 그의 재임 기간 절반에 해당하는 20년을 이렇게 건축하는 일에 힘을 쏟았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 다음에 11절을 보시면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 잣나무, 금을 제공하였기 때문이라. 세상에 공짜가 없듯이 그 북쪽에 있는 조그만 나라 두로, 그 두로의 왕 이름이 히람이라고 그랬죠. 네, 그랑 아버지 다윗 적부터 친분이 있었으므로 아들 솔로몬에게도 또 서로 잘 했던 관계였어요. 그래서 그 히람 왕이 그 성전과 왕궁을 짓는데 그 재료들을 많이 도와준 것이죠. 거기 보면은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 잣나무, 금을 제공했다 하는 거예요. 그에 따른 보상으로 또 여기 솔로몬 왕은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 왕에게 주었다는 거예요. 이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함부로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특별히 가나안에 들어올 때 하나님이 주신 그 땅, 그리고 12지파에게 분배한 땅을 함부로 처분할 수는 없는 것이에요. 아무리 왕이라고 해도 할 수 없는 게 있죠. 그런데 지금 솔로몬은 좀 경솔하게 그 북쪽에 있는 갈릴리 땅, 그것은 이제 두로와도 인접해 있는 접경 지역이기 때문에, 그러나 엄연한 이스라엘의 영토죠. 그런데 그 갈릴리 지역에 있는 20 성읍을 히람에게 주었다. 이것은 잘못된 일이죠. 우리가 알고 있듯이 갈릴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거기가 나중에 예수님의 고향 갈릴리, 그리고 예수님이 주로 공생애 3년 사역을 하셨던 곳이 그 갈릴리예요.
그러면은 예수님이 주로 활동하셨던 것이 이제 솔로몬으로 보면 후대에, 한 1000년이 지난 후대에 예수님이 고향이 되는 곳이고 거기가 활동하셨던 곳이 되는 것인데, 그런데 이 솔로몬이 경솔하게 이 땅을 히람에게 준 것은 큰 좋은 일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우리 무슨 일을 하든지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그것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신 쪽으로 우리의 자유가 쓰임이 돼야지, 우리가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그래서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대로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그러면은 그 땅을 받은 히람은 좋아했을까? 그 다음 12절을 보면은 히람이 솔로몬에게로부터 받은 그 성읍들을 보고 나서 눈에 들지 아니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보상으로 받긴 했어도 자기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죠. 좀 불평을 하는 거예요. 이제 성경에 보면 공동번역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거기에 이 말씀을 어떻게 번역했는가 하면, 당신이 나에게 준 성읍들이 이게 뭡니까? <laughs> 이렇게 번역했어요. 그 공동번역이 더 실감난 번역이에요. 받긴 받았는데 이게 뭡니까? <laughs> 우리가 뭘 보면은 좀 마땅치 않으면은 이게 뭡니까? <laughs> 이렇게 따지듯이 표현하는 내용 있잖아요. 근데 히람이 이 솔로몬으로부터 받은 갈릴리 지역의 그 20성읍이 자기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 왜 그런가요? 두로는 주로 이제 그 주변이 해상 무역을 하고 사는 곳이기 때문에 사실 이 솔로몬이 히람에게 주로 곡물을 보냈거든요. 그만큼 그곳은 이제 이 먹을거리가 좀 부족하다고 보는 것이죠. 그런데 북쪽 갈릴리는 평야 지역이 아니고 주로 산이 많은 지역. 그러면 히람은 땅을 받을 때는 좀 곡식을 좀 재배할 수 있는 평야를 원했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주로 산이 많은 좀 그런 지역을 줬으니까 좀 못마땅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은 이것은 선물이라고 할 수 없어요. 선물이라는 것은 받으면 기쁜 것이지, 불평하게 된다는 것은 이것은 보상의 문제이고 또한 거래에 관련된 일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받고 난 다음에 13절 그 히람이 솔로몬에게 말하기를 내 형제여, 그러니까 그만한 친분이 있는 관계라는 거죠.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 불평하는 내용이 아까 말한 대로 이게 뭡니까? <laughs> 이런 번역이었죠. 그래서 그곳 준 땅의 이름을 가불 땅이라 그랬어요. 여기 이제 가불이란 뜻은 뭐 무가치하다는 뜻이에요. 쓸모없다는 뜻. 그러면은 가불 땅이라는 의미는 황무지 땅이라는 뜻이죠. 그러면 자기가 그 받은 땅에 대해서 못마땅해서 지은 이름을 가불 이렇게 표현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14절 히람은 금 120달란트를 솔로몬 왕에게 보내온 것이에요. 근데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어떻게 그 갈릴리 땅을 받고 금을 120달란트라고 하면 이것도 엄청난 양인데 왜 금을 보냈을까? 그렇다면은 그 갈릴리 땅을 이전 일로 보상을 준 게 아니라 아마 금을 이제 그동안에 많이 사용했잖아요. 성전이나 왕궁을 짓는데 금을 엄청 많이 사용했는데 이 솔로몬이 금을 좋아한단 말이에요. 금을 얻기 위해서 이것을 거래한 것이 아닐까? 이제 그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 문맥상 그럼 갈릴리의 20곳 성읍과 금 120달란트를 거래한 것일 수도 있겠다. 그러나 이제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히람과 솔로몬 사이에 조금 뭔가 냉기가 흐르는 거죠. 히람도 그 땅이 그렇게 별로 썩 내키지 않은 것. 그렇더라도 그 솔로몬에게는 또 금 120달란트를 보냈다 하는 것이죠. 이 이후의 내용들은 이제 주로 솔로몬이 그동안에 이제 여러 곳에 건축했던 내용들을 이제 기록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성전과 궁궐이니까. 그렇지만 그 이외에도 또 건축물들을 많이 했다는 것이죠. 여기 15절 보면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역군이라는 것은 그 대공사를 하는 데 있어서 그 필요한 일꾼들이 역군이죠.
앞에서도 보았듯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만 해도 무려 18만 명이 넘는 인원이 거기 동원된 것처럼, 그래서 그 역군을 일으킨 이유를 여기서 설명하는 내용이 나와요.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지명들이 나오는데 뭐 그런 우리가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지명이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어찌하든지 이런 여러 곳에 건축물을 세웠다 하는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입니다. 19절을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그랬어요. 국고성이라고 하는 것은 나라에 필요한 여러 가지 뭐 물자들을 쌓아두는 성을 국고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전쟁에 필요한 물자도 필요할 것이고, 또 재난을 대비해서 또 비상 물자를 또 보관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네, 그것이 이제 국고성이에요. 그러면 그런 국고성도 건축했고, 또 병거성, 이것은 전쟁에 사용되는 것이죠. 또 마병의 성들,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아주 여러 가지 구체적인 사항으로 솔로몬이 그런 모든 것들을 아주 잘 챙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겉으로 드러나는 큰 것만이 아니라 사실은 또 보이지 않는 또 세세한 것들도 잘 챙겨야 되잖아요. 우리 삶 속에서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들은 보면 큰 일은 잘하는데 사소한 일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대체로는 사소한 일은 관심을 잘 두지만 큰 일을 우리가 또 감당하는 데는 한계가 있죠. 근데 솔로몬은 이렇게 국가의 큰 과제인 성전과 왕궁을 짓는 이 대역사를 이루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사소한 뭐 성들을 건축하는 것이라든지 이제 이러한 것에도 아주 또 그가 잘 그 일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잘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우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연합해야 되는 필요성이 있어요. 우리 개인들도 보면은 서로 잘하는 부분이 있고 서로 좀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그 못하는 부분은 잘하는 사람들이 서로 서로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부족하게 만들으신 것은 서로 서로 연합함으로써 온전하게 하시고자 하는 뜻도 있는 것이에요. 대체로 보면 가정에서도 부부가 다 같지 않아요. 보면 되게 안 맞는 부부들이 다 조화와 균형 속에서 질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체질도 다르고 성품도 성격도 다 달라요.
여러분 주변에도 보면은 똑같은 부부가 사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다 다릅니다. 우리가 서로 만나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야 되고요. 그 서로의 다름과 결핍된 부분을 서로서로 보완해 줄 수 있는 것이 그게 정말 지혜죠. 솔로몬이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 가운데서 이런 전체와 부분에 있어서도 잘 조화를 이루고 있다 하는 것이죠. 자, 그렇지만은 좀 아쉬운 부분도 있어요. 자, 그 까닭은 20절 보면 이스라엘 자손 아닌, 그 다음에 보면은 아모리, 헷, 브리스, 히위, 여부스 족속들, 그들은 이미 가나안 땅에 살고 있었던 원주민들이에요. 그러면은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왔을 때는 텅 빈 땅을 차지한 게 아니고 이미 원주민들이 그들이 살고 있던 사람들을 하나님은 그들을 내어 쫓으라 그런 거예요. 진멸하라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솔로몬이 그들을 다 진멸하지 않았어요. 뭐 다윗 때부터 솔로몬 때까지도 보면은, 아니 처음 가나안에 들어왔을 때부터도 왜 그들을 가나안의 일곱 부족을 다 진멸하지 않았는가? 그 까닭은 20절 끝에 보면은 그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다 멸하지 못한 게 아니라 멸하지 않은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말씀이 남아요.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그 뭡니까? 노예로 삼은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진멸하라는 것인데 그들은 그 땅의 거주민들을 또 진멸하기도 했지만 남은 자들을 통해서는 노예로 부린 거예요. 그만큼 자기들이 힘든 일을 덜고자 역군으로 삼고자, 그래서 결국은 그들과 계속 갈등을 겪는 것이고, 또 그들로 인하여 결국은 그들 또한 큰 곤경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들의 이해관계 때문에 자기들에게 이익이 되니까 노예로 부리려고 그냥 그들을 남겨두었다 하는 것이죠. 그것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런 건축이 쭉 이루어지면서도 25절에 보면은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렸고 마침내 성전 짓는 일을 마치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1년에 세 차례 하나님께 드린 예물은 그들이 1년 세 차례의 3대 절기를 지킨 것이죠.
무교절을 비롯한 유월절로부터 또 여름 곡식을 추수한 다음에 칠칠절, 그리고 우리의 추수감사절에 해당되는 초막절 또는 수장절이라고 하는 이게 3대 절기죠. 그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예배드렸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될 말씀은 눈에 들지 아니하여. <laughs> 우리가 뭔가 결핍된 데 있어서 만족할 수 없을 때 불평할 수도 있죠. 그러나 오늘 여기서 솔로몬의 실책은 그 땅을 넘겨서는 안 되는 가나안 땅, 그 위쪽 북쪽의 갈릴리 땅을 히람에게 넘긴 일이죠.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깊이 새겨야 될 말씀이에요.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될 부분이 있어요. 자, 우리 시편 16편 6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내게 줄로 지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그랬어요. 이게 지금 그 땅은 하나님이 다 줄로 지어준 구역이고 그래서 아름다운 곳이고 또 그의 하나님이 주신 그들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요, 특별한 이런 우리에게 줄로 지어준 구역이라는 것은 그를 포기해서는 안 되는 구역이고 누구에게인가 넘겨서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뭐 우리 가정과 신앙의 경계 이런 게 다 하나님이 줄로 지어준 구역에 있는 거예요. 줄로 지어준 구역은 그를 소홀히 여겨도 안 되지만 포기해서도 안 되고 넘겨서도 안 되는 거예요. 이 줄로 지어준 구역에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가정과 교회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이런 것들이 너무 쉽게 무너지는 것이 이게 큰일 난 거예요. 문제라고 이게. 그런데 여기 아름답다는 표현은 은혜라는 표현이에요. 은혜로 바꿔도 돼요. 줄로 지어진 구역은 은혜로운 곳에 있으며 그러므로 나의 기업이 실로 은혜롭도다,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줄로 지어준 구역, 여러분에게 줄로 지어준 구역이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또 결코 그 줄로 지어준 구역은 누구에게도 양도할 수도 없는 것이에요. 실로 아름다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복된 믿음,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